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우리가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2021년 10월 학평 미적 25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좌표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, 시각 T에서의 위치 x, y가 빠밤 매개 변수를 이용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때 t는 2제곱에서의 점 P의 속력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. 속력은 어떻게 구합니까? 루트 dt분의 dx의 제곱 플러스 dt분의 dy의 제곱을 통해서 구해버리죠. 그러니까 우리 뭐예요? dt분의 dx부터 빨리 구해버릴까? dt분의 dx는 자, 얘 뭐의 미분? 곱의 미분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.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인데 lnt를 미분하면 t분의 1이니까 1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? 자, dt분의 dy도 한번 구해봅시다. 얘는 뭐에 미분해야 돼? 목에 미분하셔야죠. lnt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니까 4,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, lnt 미분하니까 뭐고요? t분의 1이니까 그냥 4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럼 요거 일일이 다 써서 표현 한번 해보면 루트 lnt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, 아이쿠야 귀찮아, lnt의 제곱분의 4lnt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근데 문제에서요, t가 얼마일 때? 2의 제곱일 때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굳이 이거 막 전개해서 뭐 깔끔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대입해버립시다. 자, 그러면 루트 2제곱 들어가니까 ln 2제곱은 2가 될 거고요. 그럼 2 더하기 1, 3, 3의 제곱이니까 9 플러스. 자, 2제곱 들어갑니다. 그럼 2가 될 거고 제곱이니까 4분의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2제곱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? 2, 4, 2, 8 빼기 4니까 4. 제곱 때리면 어차피 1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. 정답은 얼마? 루트 12. 정답이 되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